자전거 타실 때 손에 땀이 나거나 오래 타면 손목이 아프다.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? 저도 라이딩 즐겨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생각 들어요. 이게 핸들 때문인가? 맞아요. 바로 이 핸들바 테이프가 문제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 꽂힌 제품, 바로 ROCKBROS 자전거 핸들바 테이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테이프는요, 미끄럼 방지, 충격 흡수, 거기에 초경량이에요. 손에 착 감기고요. 장거리 라이딩에도 손목이 훨씬 편안해져요. 그리고 또 하나, 내마모성이 정말 좋아요. 몇 번이고 감고 풀어도 쉽게 닳지 않아요. 자전거 자주 타시는 분들, 이런 거 하나만 바꿔도 라이딩 퀄리티가 달라집니다. 자, 가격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. 원래 가격 11,697원인데요. 지금 단 1,842원. 맞습니다. 84% 할인. 이건 말 그대로 초특가예요. 한번 써보면 왜 이제야 샀지 싶으실 거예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가격 언제 또 올지 몰라요. ROCKBROS 자전거 핸들바 테이프. 지금 바로 더보기에서 알리익스프레스 클릭하세요. 자전거 타실 때 손에 땀이 나거나 오래 타면 손목이 아프다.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? 저도 라이딩 즐겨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생각 들어요. 이게 핸들 때문인가? 맞아요. 바로 이 핸들바 테이프가 문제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 꽂힌 제품, 바로 ROCKBROS 자전거 핸들바 테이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테이프는요, 미끄럼 방지, 충격 흡수, 거기에 초경량이에요. 손에 착 감기고요. 장거리 라이딩에도 손목이 훨씬 편안해져요. 그리고 또 하나, 내마모성이 정말 좋아요. 몇 번이고 감고 풀어도 쉽게 닳지 않아요. 자전거 자주 타시는 분들, 이런 거 하나만 바꿔도 라이딩 퀄리티가 달라집니다. 자, 가격 들으시면 놀라실 거예요. 원래 가격 11,697원인데요. 지금 단 1,842원. 맞습니다. 84% 할인. 이건 말 그대로 초특가예요. 한번 써보면 왜 이제야 샀지 싶으실 거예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이 가격 언제 또 올지 몰라요. ROCKBROS 자전거 핸들바 테이프. 지금 바로 더보기에서 알리익스프레스 클릭하세요.